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6월 16일 월요일입니다. 어제 주일 주님의 은혜로 잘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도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과 동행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큐티하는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사랑합니다. 오늘은 잠언 25장 15절에서 28절 말씀을 통해서 절제의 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25장 15절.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16절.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17절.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18절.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19절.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20절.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21절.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22절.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 주시리라. 23절. 북풍이 비를 일으킴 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24절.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25절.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26절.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27절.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28절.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아멘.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식하면 도리어 해를 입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는 이웃과 적절한 관계를 유지하는 절제가 필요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칼과 같아서 그에게 해를 입힌다고 말합니다. 또한 자기 마음을 제어하지 않는 사람은 성읍이 무너진 것과 같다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말씀의 거울로 내 신앙 점검하기 1번을 봅니다. 나의 언행을 절제하지 못해 곤란을 겪은 적이 있습니까? 15절에서 17절을 보면 절제된 말과 행동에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절제는 관계를 지혜롭게 맺는 비결 중 하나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귀하고 맛있는 음식도 과하게 먹으면 구역질하게 되듯이 이웃 간에도 지나치게 친밀하면 문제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절제는 우리에게 중요한 덕목인 것이죠. 자기 자신과 이웃에게 은혜를 끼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절제에는 단순히 자신을 다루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공동체의 조화를 이루는 데 필수적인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언행을 절제하지 못해서 곤란을 겪은 적이 있습니다라고 했을 때 주변에 지나치게 성질을 내는 사람들이 있죠. 그것 때문에 관계가 깨어지고 헤어지는 경우가 있는 것을 봅니다. 저도 과거에 마음을 다스리지 못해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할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이었는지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우리는 자기 자신을 다스릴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제가 초등학교 동창을 만났는데 동창 남자가 화를 내는 바람에 지금까지 화해하지 못해 만나지 못한다는 사실을 들었을 때 마음이 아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모든 언행을 절제해서 대인관계, 이웃관계, 공동체의 조화를 이루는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2번을 봅니다. 내가 직접 원수를 갚겠다며 이를 갈았던 적은 언제입니까? 18절에서 26절을 보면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고 마음이 상한 자에게 부적절한 말을 하는 것은 상대에게 깊은 상처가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원수에게 복수하지 않고 오히려 음식을 주고 물을 마시게 하면 하나님의 공의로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목마른 자에게 냉수를 주듯이 멀리 있는 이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는 것이 지혜라고 말씀하시죠. 그렇지만 의인이 악인에게 굴복하지는 말아야 합니다. 절제한다며 악인에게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지듯이 잘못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 원수를 갚겠다며 이를 갈았던 적 언제입니까? 라고 했을 때 저도 목사가 되기 전에는 직접 원수를 갚으려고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나를 사기치고 나를 힘들게 한 사람들에게 복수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않죠. 물론 우리 모두 어쩌면 직접 원수를 갚겠다고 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그것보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면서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3번을 봅니다. 요즘 나의 마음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잠잠합니까? 아니면 절제하지 못해 무너진 성읍처럼 위태롭습니까? 27절에서 28절을 보면 스스로 자기 영광을 추구하는 것은 헛되고 지혜롭지 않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마음이 교만해지지 않도록 늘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이는 마치 자기 성읍을 지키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성벽이 한번 무너지면 외부로부터 무수한 공격을 받게 되듯이 마음을 절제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위험해져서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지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매일 말씀으로 마음을 절제하고 자기 자신을 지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즘 나의 마음 상태는 어떻습니까? 잠잠합니까? 아니면 제어하지 못해 무너진 성읍처럼 위태롭습니까? 라고 했을 때 오늘 큐티하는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저는 잠잠합니다. 오늘 내가 절제하지 못해서 무너질 성읍처럼 위태롭다면 우리 모두가 언행을 절제하면서 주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을 때 여러분의 마음도 잠잠하고 평안한 상태로 주님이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공동체에 덕을 끼치는 오래 참음과 절제의 지혜가 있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주위의 사람들과 지혜로운 관계를 맺어 서로를 위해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이웃이 아파할 때 말씀으로 위로하게 하시고 매 순간마다 제 마음을 절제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나의 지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